안녕하세요. 장동우 미래스탁의 박시장입니다. 5월 29일 증시 마감 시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코스피는 2677.30포인트 1.67% 하락 마감했습니다. 고금리 경계감 속에 외국인과 기관이 순매도했는데 외국인이 1조 넘게 순매도하면서 순매도하고 기관은 2648억을 순매도하였습니다. 코스닥은 838.45포인트 1.48% 하락 마감했습니다. 외국인과 기관이 순매도하면서 하락 마감했는데요. 외국인은 724억 순매도, 기관은 1681억을 순매도하였습니다. 이 사상 최고치를 기록한 미국 나스닥 강세에도 불구하고 이 고금리에 대한 경계심이 확산하면서 2700선이 무너졌습니다. 시가총액이 가장 큰 삼성전자가 창사 이래 첫 노조 파업, 다음 달 6월 7일부터 이 파업을 시작한다고, 그러면서 삼성전자가 3%대 하락하면서 대형주들이 잇따라 약세 마감하면서 약세 마감한 여파가 하락을 지속시켰습니다. 이번 주 금요일 31일 날 발표되는 4월 미국 개인 소비지출 PCE 지표 발표를 앞두고도 경기 심리가 강화됐고, 또 전일 미국 재무부 국채 입찰 수요 부진으로 또 미국 국채금리 상승 또한 부정적으로 작용한 모습이었습니다. 원달러 환율은 1365원 0.48% 상승 마감했습니다. 미국 5월 소비자 신뢰지수가 시장 예상치를 상회하고 연준의 인사가 매파적인 발언과 또 개인 소비지출, 이번 주 금요일 날 발표되는 이 개인 소비지출 PCE 물가지표 발표 앞두고 이 경계감 속에 미국 금리 인하 지연 전망 등의 상승 마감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오늘 테마 시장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냉각 시스템, 액침 냉각이라고 하는데요. 냉각 시스템 관련 종목들이 오늘 흐름이 좋았습니다. AI 시장, 인공지능 시장 성장 속에 서버의 냉각 시스템 중요도가 부각이 되고, 또 LG전자가 대규모 chiller를 공급했다면서 워트, 유니셈, GST, 3S, K엔솔, LG전자 등 냉각 시스템 관련 종목들의 움직임이 좋은 흐름을 나타냈습니다. 이 글로벌 데이터 센터 시장이 성장하면서 이 에너지 효율을 높일 수 있는 서버 냉각 시스템이 시장에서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특히 액침 냉각 시스템이 시장에서 부각되고 있는데, 이 생성형 AI 보급 확대로 데이터 센터 기능이 정보의 단순 저장에서 응용하고 생성하는 추세로 빠르게 변화하고 있다고 밝히고 있는데, 특히 전기를 먹고 있는 하마인 AI 데이터 센터가 서버 10만 대 이상을 가동하는 전력 소모도 크지만 서버에서 또 발생되는 열을 식히는데도 막대한 전력을 소비하는 만큼 이 AI 시대의 최종 주도권은 열관리 업체가 차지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LG전자가 어제 최근 미국 현지에 구축되는 또 대형 데이터 센터 단지의 chiller를 활용한 대규모 냉각 시스템을 이제 공급을 하기로 했고, LG전자가 이번에 공급하는 chiller 용량이 최대 5만 냉동톤인데요. 2017년 LG전자가 국내 쇼핑몰 스타필드에 공급한 chiller 용량이 14,720 냉동톤을 감안하면 스타필드의 3.5개 규모의 공간에 냉방을 공급할 수 있는 대용량으로 추산되고 있고요. 이번 계약 규모가 chiller 100대 이상으로 수천만 달러 이상의 수준으로 알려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지난 또 LG전자에 대해서 AI 전력 효율 수혜주라고 한 증권사가 또 보고를 했었는데, AI 데이터 센터 냉각 시스템, 이런 chiller 등 B2B 냉난방 공조 시스템의 고성장을 기반으로 이 LG전자가 가전 매출의 3분의 1을 차지하는 에어솔루션 부문의 경우 올해 매출이 10조 원에 이를 것으로 추정되고 있고요. 올해 가전 매출과 영업이익이 31.5조 원, 2.4조 원으로 전년 대비 각각 5%, 19% 이렇게 상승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반도체 관련 종목들도 오늘 일부 종목들이 반등이 나왔는데요. 엔비디아와 훈풍이 지속되면서 레이저셀, JT, 한미반도체 신고가, 유진테크, TMC, 오픈엣지 테크놀로지 등 일부 반도체 관련 종목들도 반등이 나왔습니다. 간밤에 이제 끝난 이 뉴욕 증시가 엔비디아 강세가 지속되고 국채 입찰 수요 악화 등의 혼조세 마감한 가운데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강세로 마감을 했습니다. 1.86% 상승을 했었고, 인텔도 AMD, 마이크론도 다 이렇게 상승했습니다. 특히 엔비디아가 이 시장 예상치를 크게 상회하는 실적을 발표하면서 7% 가까이 상승했는데요. 액면 분할을 결정한 것도 연일 강세를 이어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날도 이제 사상 최고치를 다시 엔비디아가 재차 경신을 했었고, 일론 머스크 테슬라 CEO가 설립한 AI 스타트업 XAI가 60억 달러의 규모 자금 조달했다는 소식도 엔비디아에 긍정적으로 작용하고 있고, 최근에 또 일론 머스크가 투자자들에게 XAI가 AI 챗봇 그룹의 다음 버전을 구동하기 위해 슈퍼컴퓨터 구축 계획을 밝힌 것으로 전해졌는데, 일론 머스크가 올해 초 이 그록2 모델을 훈련하는데 약 2만 개의 엔비디아 H100기 GPU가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 그룹 3 모델 이상에서는 10만 개의 엔비디아 H100 칩이 필요한 것으로 언급하면서 이 소식 또한 엔비디아를 신고가를 만든 또 긍정적인 요인이었습니다.
화장품 관련 종목들도 오늘 역시 흐름이 좋았습니다. 비중국 국가로 진출을 확대로서 화장품 섹터가 빅사이클에 진입했다는 분석이 나오면서 제이투케 바이오 상한가, 비투시킨, 토니모리, 아이패밀리 SC, 에이에스텍, 코스메카 코리아, 한국화장품 제조, 한국콜마 등 지금 화장품 관련 종목도 연일 신고가를 달려가고 있는 모습이 많이 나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2014년, 2016년 중국을 중심으로 한 한국 브랜드 수요 강세가 2017년 내리막길을 시작해서 만 6년 넘게 이제 화장품 섹터가 악재가 됐는데 2024년 두 번째 빅사이클이 시작됐고 이번에는 일본을 넘어서 미국으로 확대되고 있으며 이전보다 또 아이템도 다채로워지고 있습니다. 과거 마스크팩과 일부 고가 브랜드 한정됐다면 지금은 고기능성 에센스, 선 제품, UV 차단, 쿠션, 파운데이션, 립 제품 등으로 다양해졌고 무엇보다 미국이나 일본에서는 과거 중국처럼 예측 불가 변수가 없을 것이라는 것이 긍정적이라고 합니다. 전 세계적으로 고물가, 고금리 상황이 지속되면서 소득 불평등 확대가 소비 양극화로 이어지고 연달아 가성비 소비, 즉 저가 화장품 수요 증가, 가성비 소비 트렌드가 강화되고 있고 이에 따라 대형 화장품사들도 중저가 브랜드들의 실적 성장세가 유의미하다고 설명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 중소 브랜드사와 ODM사는 말할 것도 없고 중소형사들은 연초 대비 2024년 추정 매출이 무려 26% 이상 상향됐고 영업이익도 17% 상향됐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해외 매출 증대로 영업 레버리지 효과가 부각되는 것도 매력적이라는 언급입니다. 전일도 중소기업 벤처부가 1분기 중소기업 수출이 전전동기 대비 3.6% 증가한 277억 6천만 달러를 기록했는데 중소기업 10대 수출 품목 중에 화장품, 플라스틱 제품, 자동차 부품, 반도체 제조용 장비, 기타 기계류, 반도체, 전자응용기기 등 7개 품목 수출이 증가를 했다고 합니다. 특히 화장품 수출이 전년 동기 대비 30% 증가한 15억 5천만 달러로 역대 1분기 중 사상 최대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치매 관련 종목들이 오늘 흐름이 좋았습니다. 치매 치료제 레켐비가 우리나라 국내 식약처 승인에 치매 검사 시장 확대 기대감이 부각되면서 피플바이오, 샤페론이 상한가를 갔고요. 펩트론 또한 반등이 나오는 모습이었습니다. 우리나라 식약처가 식품의약품안전식약처가 일본 에자이와 미국 바이젠이 이제 공동 개발한 치매 치료제 레켐비인데요. 이거를 허가를 했다고 합니다. 첫 치매 치료제인 레켐비인데 이 레켐비 승인에 따라서 진단 시장이 함께 성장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고 특히 치매가 진단 치료에서 다양한 검사가 병행되어야 하고 여기에 부작용 관찰, 조기 진단 등의 필요성도 커지면서 국내의 진단 업계에서도 진단 기술 개발에 열을 올리고 있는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 레켐비 등 치매 치료제 처방 대상이 초기 치매이다 보니 조기 진단도 주목받고 있고, 이는 또 아밀로이드가 너무 많아, 이는 아밀로이드가 너무 많이 쌓여서 뇌세포가 이미 파괴되는 중증 치매 단계에서는 약효를 기대하기 힘들어서 이 증상 초기에 발병 여부를 확인해야 제대로 효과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알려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국내 또 이제 피플바이오, 퀀타매트릭스, 이모코그 등이 치매 혈액 진단 기술 개발 또는 판매 중인 것으로 알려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On-device AI 그리고 아이폰 관련 종목들의 일부 종목들이 반등이 있었습니다. 애플이 아이폰 생성형 AI 채택에 따른 판매 증가 전망에 BH, LG 이노텍, 하이비전 시스템, 앤디포스 등 아이폰 관련주, 그리고 제주반도체, 가온칩스, 오픈엣지 테크놀로지, 네페스아크 등 on-device 관련 종목들의 일부 반등이 있었습니다. 애플이 이제 세계 개발자 회의 WWDC 2024가 다음 달 10일부터 14일 날 6월 10일부터 14일 날 열리는데요. 이 생성형 AI 관련한 신규 서비스를 공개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데, 이 AI 서비스가 생성형 플러스 on-device인데요. 이 AI 서비스가 아이폰 16의 채택 이후 작년 9월, 올해 9월 출시의 채택 이후 다른 애플 기기에도 순차적으로 AI 서비스를 제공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고, 아이폰 16 기점으로 애플은 AI 플랫폼 및 AI 서비스 기업으로 전환을 했고, 또 2007년 아이폰 출시 등 스마트 기기 플랫폼으로 성장한 이후 2024년 AI 플랫폼으로 새로운 성장 기회를 또 맞이할 것으로 판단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또 아이폰 16이 2024년 올해 9월 출시 예정인데요. 생성형 AI 서비스를 채택하면 교체 수요를 자극하여서 추가적인 판매 증가도 예상되고, 아이폰 16의 초기 생산은 올해 12월까지는 한 8,700만 대에서 8,900만 대로 추정하고 있고, 아이폰 15는 작년 9월 초기 생산과 비슷하나 판매량은 아이폰 15를 상회할 가능성도 높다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이 또한 아이폰 4월 중국 판매량이 회복세를 보이고 있다는 것도 소식도 전해졌는데, 이 4월 중국의 외국 브랜드 휴대폰 출하량이 349만 5천 대로 전년 동기 대비 230만 1,000대보다도 52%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데이터에 애플이 명시적으로 언급되질 않았지만 해외 브랜드 출하량 증가는 애플의 출하량 증가로 풀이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미국 정부가 중국 자전거 수입업체에 또 추가 관세 부과 예정 소식에 자전거 테마가 상승했는데요. 삼천리 자전거, 알톤 등 자전거 테마가 상승했습니다. 오는 6월 14일부터 중국산 전기자전거, 청소년용 자전거 및 기타 특정 자전거 제품 수입업체가 추가로 25%의 관세를 부과된다고 합니다. 이는 이어서 지난 26일 USTR은 트럼프 행정부가 당초 부과하고 여러 차례 연장한 301조 관세 면제가 이날 만료된다고 합니다.
이러한 조치로 인해서 다음 달 14일 자정 이후에는 중국산 물팩, 단속 자전거, 전기 자전거, 어린이 자전거, 탄소 섬유 자전거 프레임에 대한 관세가 25% 인상될 예정이고, 내년 6월에는 자전거 트레일러와 헬멧을 포함한 자전거 액세서리도 특정 제해사항 연장 통지서 부록 C에 따라 관세가 25% 인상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중국에서 줄기세포 치료법으로 당뇨 완치 성공 소식에 줄기세포 관련 종목들이 일부 상승을 했습니다. 바이온, 파미셀, 안트로젠, 메디포스트, 에스메디 등 일부 줄기세포 관련 종목들이 반등이 나왔는데 차익 실현이 좀 나오는 모습이었습니다. 중국 상하이 창정병원 연구진이 당뇨병 환자 59살 당뇨병 환자 1명을 대상으로 임상을 실시한 결과 세계 최초로 줄기세포 치료법을 통해서 병을 치료한 것으로 전해지고 있는데요. 이번 임상실험에서는 인슐린을 생성을 하고 혈당 수치를 유지하는 췌장에서 발견되는 인공 버전의 세포를 만드는 방법이 포함됐는데, 해당 치료법에는 신체가 기능하는 데 필요한 다양한 유형의 세포로 전환될 수 있는 원형 상태의 줄기세포를 사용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이번 연구 결과는 최근 국제학술지 셀 디스커버리에 게재됐고, 임상 대상 환자는 지난 2021년 줄기세포 이식을 받았고 2022년부터는 약물 치료를 받지 않고 있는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오펙이 감산 연장 전망 및 이스라엘 탱크 라파 중심지 진입 등의 국제유가가 급등하면서 LPG와 도시가스 일부 종목들이 상승했습니다. 극동유화, 흥구석유, 대성산업, 에스코홀딩스 등 일부 LPG 액화석유가스와 석유가스 테마가 상승했는데요. 오펙 회의가 이제 6월 2일 날 진행된 예정인데 하루 220만 배럴 규모의 감산을 자발적으로 조치해둔 상태인데 시장에서는 이 같은 조치를 연장할 것 전망하고 있습니다. 또 다수의 이스라엘군 탱크가 또 하마스의 최후의 보루로 여겨지고 있는 가자 최남단 도시 라파 중심가에 진입한 것으로 전해지고 있는데, 이를 두고 이스라엘이 국제사회 반대에도 불구하고 도심 깊숙이 들어가는 전면전 지상전을 강행했다는 관측이 제기되면서 국제유가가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미국 주요 전기차 업체가 하락하고 S&P 글로벌이 LG에너지솔루션과 LG화학 신용등급 전망 하향 조정 소식에 2차전지 전기차 관련 종목들이 일제히 하락하는 모습이었습니다. LG에너지솔루션, 포스코퓨처엠, 삼성 SDI, 에코프로, 에코프로머티, L&F, 에코프로비엠 등 2차전지, 전기차, 리튬 관련 종목들이 하락을 했습니다. 엔비디아 강세 지속에도 국제 입찰 수요 약화 등의 투자 심리가 위축되면서 미국장은 혼조세로 마감했는데 테슬라, 리비안, 루시드 등 미 주요 전기차 업체들이 일제히 하락을 했습니다. 테슬라는 또한 자문사 이 글래스 루이스가 이 테슬라 주주들에게 다음 달 연례회의에서 일론 머스크의 560억 달러 보상안과 텍사스 본사 이전 제안에 반대 투표할 것을 촉구를 했고, 이 보고서에서는 머스크의 스톡옵션 패키지가 과도하다고 텍사스 이전 제안은 주주들에게 불확실한 혜택과 위험을 초래한다고 또 지적을 했습니다.
또 신용평가사인 S&P 글로벌이 LG화학, LG에너지솔루션 신용등급 전망을 안정적에서 부정적으로 조정했는데요. 또 장기 반응의 신용등급과 채권등급은 BBB 플러스를 유지했고, S&P 글로벌은 전기차 배터리 수요가 둔화되고 있는 가운데 LG화학과 LG에너지솔루션이 대규모 투자를 이어가는 것이 영향을 미쳤다고 밝혔습니다. 이 부정적 전망은 LG화학의 재무지표가 향후 1, 2년 동안 더욱 악화될 수 있다는 예상을 반영한다고 설명하는 모습입니다. 또 전일 에코프로비엠에 대해서 지난해 한 증권사가 지난해 7월 주가가 고점을 형성한 이후에 지속적인 주가 하락세가 나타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valuation이 부담이 큰 상황이라고 밝히면서 북미와 유럽 전기차 시장 성장세 둔화로 양극재 수요 회복이 하반기로 지연됨에 따라 2분기 실적 등 매출액 8,600억, 55, 전년 대비 55% 하락, 그 다음에 영업이익도 65억 이렇게 기록할 것이라는 전망을 나타냈습니다. 장동우 미래스탁 전화번호는 166-3797입니다. 끝으로 장동우 대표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요. 알림 설정을 꼭 해두시기 바랍니다. 유튜브 채널 아래 보면은 공유가 있습니다. 공유, 소개 링크 많이 부탁드리고요. 유튜브 장중 라이브 무료 방송 진행하고 있으니까 혼자 하기 힘드신 분들이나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오셔서 많은 도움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시장도 모든 분들 고생 많으셨고요. 남은 시간 평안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